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짬뽕밥으로 마무리했던 걸로 아는데 오늘은 이제 짬뽕밥을 시켰어요. 예, 딴 데에서 시켰는데 여기가 새로 생긴 집입니다. 우선은 메뉴가 뭐 짬뽕이 끝이 아니라 냉짬뽕도 있고 중국 냉면 좀 치기 어려운 그런 메뉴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잘한다 느낌 와가지고 일단 오늘 이 집에 시켰고요. 일단은 짬뽕밥 당연히 국물은 더러운 상태입니다. 내일 또 먹으려고. 그리고 자, 이게 인기 많다는데 감자 군만두라는데요. 이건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라 일단 그렇고, 짬뽕은 뭐 이렇습니다. 안에 보신 무슨 동그란 게 있죠. 이게 아마 무슨 볼이겠지? 저도 처음 봅니다. 일단은 안 좀 보겠습니다. 당면이 있네요. 당면 당연히 있죠. 있어야 된다 했지. 당면 있고, 이게 뭘까? 잠깐만. 아휴, 찍고 싶은데 이거. 자, 이게 뭘까요? 오징어볼? 일단은 썸네일 하나 찍고 하겠습니다. 좀 신기한데. 자, 썸네일. 아! 아, 늦었다. 아! 좋아요. 자, 먹어보세요. 일단 오징어볼인가? 먹어볼게요. 일단 이거부터. 이게 제일 신기하니까. 그죠? <laughs> 오징어볼이네요. 오징어볼. 이제 국물 맵기 좀 볼게요. 얼마나 매운지. 한 번만 더. 일단 이 집은 이제 불맛 나는 국물이고요. 맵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채가 이제 탄 자국이 좀 보이거든? 불맛을 목초액이 아닌 진짜 불맛을 냈나 보네요. 이렇게 좀 탄 자국이 보이죠? 이건 이제 진짜 불맛을 했다. 목초액은 이제 이런 거 없는데. 하면서 신선하네. 좋네. 역시 인기가 자신감 있게 적어놓은 게 많거든. 막 매출 1등 메뉴 이런 거. 자, 이번엔 감자 만두. 진짜 이렇게 생겼거든요, 안에. 뭐가 만두피 안에 이 감자피? 피가 두 개 같은데? 신기하네요.
맛있는데? 잘하네. 자, 이제 그럼 밥 마겠습니다. 밥은 반 공기부터 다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데? 이제 좀 쉬는데요? 좀 쉬어. 좀 잘 치는 집인데. 자, 밥을 살짝 말아주고요. 야, 나도 왜 높다. 오늘 그릇이 좀 높네. 애초에 배달 사업은 처음인 것 같고, 애초에 좀 하던 집이야 보니까. 이게 자신들만의 그 자신이 있다는 거 보면은 좀 치는 집이죠. 개가 왜 이렇게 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적당히 이제 약간 덜 섞인 그 상태가 맛있거든요. 여기서 일단 청경채와 목이버섯을 스킵해주고. 아주 좋아. 맵기 딱 좋아. 진짜 님들은 안 매울 수 있지만 저는 너무 좋네요. 하나도 안 매워. 근데 매콤한 맛은 느껴져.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당면도 있고. 아, 만두는 6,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6,000원? 이거 5피스 6,000원? 아, 뭔 김치요. 단무지 있긴 한데 안 땡기는데. 아, 어우, 좋다. 아, 일단 맛은 제가 먹어본 짬뽕집에서 진짜 잘하는 집이라서 여기가 잘하는 집이니까 깔끔해요. 해물도 맛있고 진짜 깔끔해. <clears throat> 아, 더워 더워.
짬뽕 8,000원. 짬뽕 밥 8,000원인가 9,000원? 이게 6,000원. 일단 진짜 맛있는 집이에요. 잘하는 집. 좀 가게 가서 먹는 맛? 근데 이게 맛있어도 가끔은 이제 그 약간 자극적인 약간 불량식품이 땡길 때 있잖아. 그때 이제 평소 먹는 집 갈 때? 아, 좋네, 여기. 새로 시켰는데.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아이고.
행복해 보이네요, 흐쟁이.
아유, 파닥파닥 오리님. 만원 후원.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오늘 짬뽕밥 잘 쓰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요즘 그 짬뽕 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 옛날에 비해. 허주형이 진심 모드로 짬뽕만 쳐올리니까 짬뽕맘들이 많이 늘었어. 맛있잖아, 짬뽕. 아닌가? 자, 꼭지 후루룩 먹어봅시다. 맛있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걔요? 그냥 적당한데? 걔는 이제 진짜 막 <laughs> 죽기 일보 직전급은 아니네요. 와, 밥은 다 안 말아도 될 듯? 어째 만두 있으니까. 와. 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진짜. 매운 거 하나도 없어. 아, 불맛 나게 약간 진라면 순한 맛? 그 정도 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보시면 계란도 풀어주네요. 이런 집도 있지. 말씀 마세요. 여기 진짜 여기가 뭔가 뒤탈이 없을 것 같은데? 내 평소에 먹는 집은 다음날
흐쟁이가 빨다 버린 게딱지가 되고 싶다.
미쳤나 씨. 다음날 되면 배 아픈데 여기는 깔끔하겠다. 안 매워서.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맞을 듯? 저는 적당한데 자극적인 거 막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니라 봅니다. 와, 아. 그리고 맛있네 만두가. 일단 잘 약간 이쁘죠 생긴 게. 아. 어. 다음 주는 내가 여기 결정했습니다. 다음 주, 이번 주가 될 수 있겠지만 이 집에서 냉짬뽕 시켜 먹어볼게요. 좀 잘 치거든 이 집. 어디 그릇이 커가지고 해물 집을 한 푹 넣어야 돼. 어떻게 되지 그릇이? 그릇이 진짜 이게 속이 진짜 개 깊어요. 그래서 안 봤던 게 많네 해물들이.
내일 돈빵 이기고 승리해 냉짬뽕 먹방 벌써 기대되네요, 흐쟁님.
안돼. 군만두 남아서 짬뽕도 쿨타임 있습니다. 이거 남은 국물에 내 밥 먹어야 돼서. 쿨타임 있다.
정보방금 돈에 한 녀석은 15만 초벤이라 내일 돈방에 채팅도 못 친다. 크크릴.
누가 당하래? 당할 짓 했잖아 자기가. 나는 아무나 밴 안 해. 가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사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밴 당했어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해? 그럼 내가 이제 오늘 아이디는 대충 A, B, C 1, 2, 3, 4 쳐보고 나오네? 바로 이 새끼 밴 이러겠냐고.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게 사람은 나쁘다라고 하잖아. 나쁜 게 뭔 줄 알아? 남들한테 말할 때는 자기 잘못 쏙 빼놓고 말해. 사람은 나쁘다. Human is devil. 팔 아파.
크크, 사랑합니다, 방장님.
그래, 답답하구나. 너는 돈으로 말하는 거 보니. <laughs> 저 아직 채소가 많은데. 저도 나쁘죠. 님도 나쁘고요. <laughs> 흰 옷은 조명 때문에 입는 건데? 빛반사 때문에. 다 이유가 있습니다. 흰 옷만 입는 이유가. 너 여름에 검은색 옷 입고 나가봐. 아씨 덥다 이질하지. <laughs> 그렇지 않아? <laughs> 검은색 옷 입고 아 더워. 걸렸죠. 까비. <clears throat> 짬뽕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짜장 먹을 건 간짜장 드시는 게 저는 참 추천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짜장은 간짜장. 그냥 짜장은 그래 좀 그래. 좀 뭔가 이 집에 단점이 있다면 양파가 너무 많다. <laughs> 진짜 양파가 씨발 무슨. 양파가 많네요. <clears throat> 양파를 태워야 불맛이 나? 맞긴 하지. 어? 이건 총평가 진짜 깔끔합니다. 불맛도 나는데 속 하나도 안 버리는 그런 느낌? 깔끔해요. 근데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 막 맵짠 단짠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진짜 깔끔해. 그냥 깔끔한 불맛이야. 자극적인 맛 하나도 없고. 근데 사람들은 자극을 좋아하잖아. 마라탕 아니면 존나 매운 짬뽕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짬뽕. 나머지 이제 만두 국물과 이제 아침밥. 녹화는 여기까지.